여러분, 학습지 101쪽 네, 스스로 확인하기, 순열 파트의 스스로 확인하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어주세요. 가로 1번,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뭐라고 하죠? 네, 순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개를 기호로요, NPR 이렇게 나타내겠죠? 그래서 NPR은 n 곱하기 n-1 곱하기 n-2 땡땡땡땡에 어디까지 곱할까요? n-r 플러스 1까지 곱하게 됩니다. 자, 가로 2번은요. 1부터 n까지의 자연수를 차례로 곱한 것을 우리는 n에 뭐라고 불러요? 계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호로 n factorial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죠? 네. 그리고 NPR은요. 어떻게? n팩을 NPR 계산 어떻게 하죠? n팩을 n-r팩으로 나눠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n팩을 n-r팩으로 나눈다. 자, 그리고 0팩은 얼마였나요? 네, 1이요. 주의해 주세요. NP0도 얼마다? 1이다. 네, 우리 지금까지 배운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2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actorial 계산이에요. 5팩은 얼마일까요? 그죠? 120. 5팩이라고 하는 건 5, 4, 3, 2, 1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120. 자, 0팩 얼마라고요? 1이요. 그래서 얼마다? 120. 괜찮죠? 자, 그 다음 우리 6팩을 4팩으로 나눴어요. 6팩은요. 6, 5, 4, 3, 2, 1 이렇게 나타낸 거고 4팩은 4, 3, 2, 1이죠. 약분, 약분 되겠죠. 그럼 남는 게 6하고 5니까 얼마? 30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4P4. 4P4는요. 4부터 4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 돼요? 네, 24 이렇게 됩니다. 자, 7P2는요. 7부터 2개, 그래서 7 곱하기 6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얼마? 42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자, 여기 factorial의 계산과 P 계산 여러분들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괜찮죠? 자, 이제 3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은 그랬죠. NP2가 얼마예요? 네, n부터 2개, n-1 이 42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얘 n의 제곱 마이너 n 마이너 42가 0이니까요.
N의 제곱 마이너 n 마이너 42 이퀄, 아이고, 이퀄 0 이렇게 나타내면, 자, 크로스 해주세요. n, n, 6, 7 마이너 크로스 되겠죠. 그죠? 그래서 n 플러스 6, n 마이너 7 쭉, 쭉이니까요. 이퀄 0. 그래서 n은 마이너 6 또는 n은 7. 그래서 뭐가 돼요? N은 7. 자연수니까. 따라서 n은 7 이렇게 되겠다. 괜찮아요? 네. 근데 바로도 구할 수 있어요. 연속인 두 자연수의 합이 47이 되려면 뭐여야 되겠어요? 7, 6에 40. 그죠? 7, 6에 42잖아요. 아, 47이라고 그랬나 선생님이? 42. 42가 되는 두 자연수의 곱 7, 6에 42. 그래서 n은 7. 그러면 바로 그렇게 답을 찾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NP3입니다. NP3은요, 어떻게 돼요? n부터 3개, n-1, n-2까지 해준 게 3n에 n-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풀어주세요. 여기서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그죠? N이 3보다는 어때야 돼요? 네, 크거나 같아야겠죠. N부터 3개를 뽑을 거니까요. 이해돼요? 네. 그래서 n이 3보다는 크거나 같다. 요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n은 우선은 0은 아니죠. 우선 얘도 3차 방정식 풀어줘도 돼요. 다 나타내서 3차를 풀어줘도 되는데 어차피 n이 3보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우선 n은 0은 아니죠. 그죠? N이 0은 안 되고 n은 1도 안 되겠죠. 3보다는 커야 되니까. 그래서 양변을 n, n으로 나눠주세요. n-1, n-1 약분 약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n-2가 얼마다? 3이다. 그래서 n은 얼마다? 5다. 요렇게 풀 수 있겠다. 괜찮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 뒷장도 102쪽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2쪽입니다. 문제 4번이고요. 교사 2명과 학생 3명을 일렬로, 일렬로, 일렬로 요 이야기를 들으면 아, 이게 뭐다? 일렬로니까 줄 세우기니까 순서가 있네. 순서가 있으니까 뭐다? 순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항상 이런 거를 파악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자, 교사와 학생이 교대로 서고 싶대요. 그래서 교사를 동그라미라고 하고요. 학생을 세모라고 하면은 이렇게 교대로 섰으면 좋겠다. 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교사 먼저 2명을 이렇게 세우고요.
학생을 교대로 3명을 이렇게 세울 수 있겠다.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교사 세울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줄 세우는 거니까 2팩, 그 각각에 대하여 학생 세우는 거. 네, 학생도 줄 세우니까 3팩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네. 그래서 2팩은 2, 3팩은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6. 그래서 12가지. 괜찮죠? 자, 가로 2번은 교사끼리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는 그랬어요. 자, 교사끼리 이웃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면 교사끼리 붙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학생을 먼저 세워주세요. 학생이 3명이니까 3명의 학생을 이렇게 세워주세요. 학생 세웠죠? 그렇게 세운 다음에 교사를 그 사이사이에 끼워 넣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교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하나, 둘, 셋, 아이고, 셋, 넷. 네 자리 중에 아무거나 두 자리 선택해서 교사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뭔 말인지 이해돼요? 일부러 교사가 들어가는 자리를 띄워준 거죠. 자, 그러면 학생 3명 줄 세우는 경우 얼마? 그죠? 3팩. 그 다음 교사 들어갈 수 있는 게 4자리죠. 4자리 중에 교사 들어가는 거 순서가 있잖아요. 그래서 순열 4P2가 되겠다. 괜찮아요? 네. 자, 그래서 3팩은 3, 2, 1, 6 곱하기 4팩, 4P2는 4, 3. 그래서 계산해주면 몇 가지? 그죠? 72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해되겠죠, 여러분? 할 수 있겠죠? 네. 자, 이제 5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은요. 서로 다른 수학책 4권과 국어책 3권을 책장에 일렬로 나열했어요. 그러면 순서가 있겠네. 아이고, 순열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같은 과목의 책끼리는 서로 이웃하게 하고 싶대요. 서로 이웃하게 하고 싶다. 자, 그럼 지금 수학이 4권 있고요. 수학 4권, 국어가 3권 있어요. 그러면 수학과 국어를 같은 것끼리는 이웃해서 하고 싶으니까 하나로 묶어줘야죠. 이웃하는 것끼리 묶고 이웃하는 것끼리 묶고. 그러니까 수학끼리 묶고 국어끼리 묶어서 두 묶음을 지금 배열하는 거니까 두 묶음을 나열하는 거 이 팩이 되겠죠. 그 각각에 대하여 이제 수학 안에서 자리 바꾸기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4권을 수학 자리 바꾸기 4팩. 또 그 각각에 대하여 국어도 자리 바꾸기 할 수 있죠. 국어는 3권이 있었으니까 그 3권의 자리 바꾸기 3팩 이렇게 들어가겠다. 그래서 2 곱하기 4, 3, 2, 1 곱해주면 24, 3, 2, 1 곱하면 6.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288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괜찮나요? 네. 자, 이제 마지막 6번입니다. 자, 6번. 5개의 숫자 0, 1, 2, 3, 4 중에서 서로 다른 4개의 숫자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 홀수의 개수를 구하려고 한다. 자, 가로 1번. 4자리의 자연수 중에서 1의 자리 숫자가 1인 경우. 자, 1의 자리 숫자가 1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1111. 4자리 자연수니까 1의 자리는 그냥 1 오는 거죠. 그 다음, 그러면 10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지금 서로 다른 4개의 숫자를 사용할 거니까요. 1의 자리에 1, 1이 왔잖아요. 그럼 1은 못 써요. 1000의 자리에 0도 못 쓰죠. 그럼 1의 자리 뽑을 수 있는 거 3가지. 자, 100의 자리에는요. 지금 1의 자리에 하나 뽑았고 1 하나 뽑았고 그 다음 1000의 자리에 하나 뽑았으니까 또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3가지. 자, 그 다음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요. 네, 3개가 왔으니까 2가지. 그래서 네, 1의 자리는 결정되어 있고 3 곱하기 3 곱하기 2니까 얼마? 9, 2, 18가지. 됐어요? 네. 그 다음 4자리 자연수 중에 가로 2번은 1의 자리 숫자가 3인 경우예요. 그럼 1의 자리는 3이 왔으니 1110 또 마찬가지로 또 구해야죠. 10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가지수 마찬가지로 0은 오면 안 되니까 3도 왔고 0 왔으니까 1, 2, 4 중에 와야겠죠. 3가지. 자, 100의 자리에 오는 거는 지금 0은 와도 되잖아요. 그래서 3하고 하나 뽑았으니까 또 3가지. 자, 10의 자리에 오는 거는 지금 3개의 숫자가 결정됐으니까 2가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얼마? 또 18가지. 됐죠? 그래서 4자리 자연수 중에 홀수인 거는요. 1의 자리 숫자가 1이 오거나 또는 3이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홀수인 경우는 이 1의 자리 숫자가 1이 오거나 또는 3이 오는 거 18. 그래서 18 더하기 18 합의 법칙 써서 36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괜찮나요, 여러분? 네. 그래서 숫자 서로 다른 여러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숫자 4개를 뽑아서 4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홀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 이렇게 1의 자리 숫자가 1인 경우와 3인 경우 나눠서 생각해서 홀수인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순열의 문제도 101쪽, 학습지 101쪽, 102쪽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조합도 함께 풀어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